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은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라는 문법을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미 조동사라는 문법을 배웠었고, 그치? 수동태라는 문법을 배웠었어. 그죠? 그래서 조동사의 특징을 기억을 떠올려 보고, 수동태라는 문법의 특징을 기억을 떠올려 봐서 얘네들을 그냥 합치면 되는 거야. 굳이 따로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 조동사 플러스 수동태, 조동사 플러스 be 피피 이렇게 새로운 문법을 또 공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치면 외워야 될 문법이 어마어마해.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 뭐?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탄탄하게 배워서 그 원리를 이용해서 살을 자꾸 붙이자고. 자, 조동사를 배운 친구는 수동태를 배우고 나면 이렇게 살만 착 붙이면 조동사 플러스 피피라는 새로운 문법을 저절로 습득하는 거야. 자, 수동태를 먼저 기억을 더듬어 보겠습니다. 그 원리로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자, 수동태는 능동태에서 수동태로 바꾸는 그거를 할 수 있어야 되겠지? 자, 먼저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는 공식을 기억을 더듬기 전에 굳이 이렇게 공식으로 우리 영어 공부 안 해도 되잖아. 그죠? 능동태인 문장과 수동태인 문장을 그냥 그 문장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할 수 있는지 보고 그러면 영작도 할 수 있는 거거든. 그치? 그 다음에 중학교에서 그렇게 중학, 주, 중요시 여기는 이거를 전환하는 훈련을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시험도 쳐야 되니까. 자, people remembered. 사람들은 기억합니다. 누구를 기억하지? 궁금하지? 그래서 목적 오는 거야. 그 영웅을 기억합니다. 얼마나 오래? 어, 영원히. 이건 조미료죠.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시간을 나타내는 조미료라고 보면 돼요. 자, 그 다음 수동태 문장 볼게요. 같은 내용입니다. 주인공이 다를 뿐이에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그러면 영웅 입장에서는 얘기해 볼게요. 영웅은 was remembered. 자, 기억이 되어집니다. 영원히. 사람들에 의해서 기억이 되어지는 거지. 사람들은 영웅을 기억하고 영웅은 기억이 되어지는 거야. 자, 선생님 근데 이거 해석 이렇게 잘 하기 어떻게 해요? be 피피 모르면 해석 못하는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was는 이었다야. 동사죠. 비동사. 그러면 remembered는 동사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동사가 두 개 나올 순 없잖아. 얘는 피피입니다. 피피는 해석이 어떻게 돼요? 기억되어진. 자, 기억되어진과 이었다가 만나면 기억되어진이었다, 기억되어진이었다, 기억되어지었다 하면 되잖아.
그래서 수동태 be 피피를 굳이 외우지 않고 피피의 뜻만 알아도 우린 해석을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언어니까 굳이 그렇게 공식이 중요해? 아니죠. 그죠? 어쨌든 지금 이걸 해석을 우리가 다 했어. 능동태 문장과 수동태 문장을 다 했어. 그러면 사실 중학교에서는 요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시오라는 그런 규칙적인 문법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그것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볼게요. 능동태에서 수동태 만드는 공식 첫 번째. 어, 나 이거 너무 싫어. 이렇게 공부하는 거, 그치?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넣습니다. 보냅니다. 동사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꿉니다. 세 번째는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내려주고요. 그대로 내려주고요. 그 다음 순서에 네 번째는 주어 자리에 있던 거를 문장 맨 뒤에다가 by를 붙여서 by 뒤에 목적격 오죠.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렇게 됐는지 한번 볼게. 자, 목적어 the hero가 주어 자리에 갔어요? 음, 갔어요. 그 다음에 비동사가요. 비동사 피피로 바뀌어졌나요? 네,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뀌어졌습니다. 나머지 그대로 내려졌나요? 네, forever 남아서요. 그대로 내려졌습니다. 마지막 주어가 맨 뒤에 어, by가 붙어서 갔나요? 네, 갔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배웠어. 그렇게 만든 수동태 문장에서 by 부분을 생략할 수 있다고 배웠어. 그런 경우가 있다고. 무조건 그런 게 아니고. 어떤 경우에? 이렇게 모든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에 사람들에 의해서 어, 영원히 기억되었다. 이렇게 여러 사람. 그냥 그러니까 복수가 아니고 대중적인 굉장히 많은 다수를 나타낼 때 그들, 그러니까 불투명하게 그들, 일반적이게 그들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대중적인 걸 나타낼 때 생략이 가능한 거야. 여기까지가 우리가 배운 수동태였어. 선생님은 너네가 이렇게 공식으로 외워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비동사와 피피의 뜻을 이용해서 수동태 문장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 영작을 워낙에 많이 했으니까 다들, 그죠? 자, 이제 조동사의 규칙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수동태는 be 피피였다면 간단하게 말해서 조동사는 특징이 뭐였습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특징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도, 조동사, 각각의 조동사들의 뜻을 외우면 됐잖아. 그죠? 자, 볼게요. People will remember. 사람들은 기억할 거다. 자, 조동사 will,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조동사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왔죠. 사람들은 기억할 것이다. 누구를? 를이 궁금해서 목적어가 왔어요. 그 영웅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자, 여기에 있는 동사가 누굽니까? 그지? Remember 이잖아요. 음, 이 동사를 수동태로 바꾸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 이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건데 똑같아요. 아까 위에 했던 거랑 똑같은데 이 중에서 진짜 동사는 remember이라는 거지. will은 조동사니까 건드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동사를 be 피피로 바꾸더라도 remember만 be 피피로 바꿔야 돼요. 조동사는 그대로 둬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나머지 순서는 똑같고 뭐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가 다 똑같고 주의할 점은 이 remember이 be 피피로 바꾸, 바뀌면 이렇게 되죠. Be remembered. 그런데 보통 위에서 볼게요. 비동사가 am are is로 바뀌어야 되잖아. 그 중에 선택을 해야 되잖아. 주어에 따라서. 그런데 조동사가 앞에 있으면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는 게 포인트니까 비동사도 이렇게 원형이 온다는 게 그냥 이게 답니다. 조동사 플러스 수동태는. 자, 밑에서 한번 볼게요. I must finish. 어, 나는 끝내야 한다. 이 숙제를 내일까지. 자, 우리 이거 지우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 그게 더 눈에 들어오겠지? 자, 나는 그 숙제를, 이 숙제를 내일까지 끝내야 한다. 자, 하나 한 번씩 해볼게요. 먼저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낼 거예요. This homework. 이 숙제는. 자, 그 다음 동사를 be 피피로 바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must는 동사가 아니고 조동사라는 거. 그래서 must는 그대로 가고 finish만 어떻게 바꿔볼 거야. must 그대로 두고요. finish를 be 피피로 바꿔야 돼요. Be finished. 이때 비동사 건드립니까? 아니지. 그죠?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라서 그냥 그대로 두면 됩니다. 그 다음 나머지 그대로 내릴게요. 어, by tomorrow. 그 다음 마지막 주어를 맨 뒤에 by me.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 숙제는 반드시 끝내줘야 한다. 내일까지 나에 의해서. 자, 사 번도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 자, 해석부터 갈게요. 사람들은 먹을 수 있다. 사람들은 먹을 수 있다. 뭐를? 궁금하니까 목적어. 꿀을 먹을 수 있다. 꿀이 어디서부터 온 꿀이에요? From ancient Egypt. 고대 이집트로부터 온 꿀을 먹을 수 있다. Today. 오늘날. 자, 얘를 바꿔보겠습니다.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갈 거예요. Honey.
그런데 문제는 이 고대 이집트로부터라는 말이 바로 꿀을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 그지? 고대 이집트에서 온 꿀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얘는 조미료이긴 하지만 honey를 바로 직접적으로 설명해 주기 때문에 얘 바로 뒤에 와야 됩니다. From ancient. 그래서 이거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어, 명사를 길게 만드는 조미료, 뭐 주어를 길게 만드는 조미료 이런 거 배웠었잖아. 영작할 때 많이 했었어. 기억을 지금 더듬어 주고 싶지만 그럼 요지에서 벗어나니까 일단 패스. 자, 이제 동사를 be 피피로 넣어줄 거예요. 이때 조동사는 동사가 아니기에 건드리지 않습니다. It만 건드릴 거예요. 자, can pp 와야 되죠. 그죠? be pp. Be eaten. 먹혀진단데 먹혀질 수 있다지. Be eaten. 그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내려올게요. Today. 그 다음 마지막 사람들 주어가 맨 뒤로 갈 거예요. By people. 자, 그런데 people은 생략할 수 있는 굉장히 대중 여러 사람들을 나타내는 거지. 일반적인 사람들. 예, 생략할 거예요. 그래서 honey from ancient Egypt. 고대 이집트로부터 온 꿀은 can be eaten. 먹혀질 수 있다. 오늘날. 그죠? 사람들에 의해서. 됐습니다. 여기까지. 음. 어, 문법이 나올 때마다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배웠던 거를 합쳐서 일석이조, 일석십조가 될 수 있게 그렇게 공부하세요. 현명하게.